이제는 구강 외 마사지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입 주변과 얼굴 근육, 그리고 림프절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도와줄 거예요. 우선 저작근 마사지입니다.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 볼을 감싸듯이 입술 끝에서 코 옆까지 얼굴의 림프절 부위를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. 눈 아래 근육을 따라 손을 이동시켜 관자놀이를 가볍게 눌러 자극합니다. 엄지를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을 넓게 펼쳐서 입술 끝에서 관자놀이까지 씹는 근육과 볼 근육 전체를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줍니다. 이번에는 입주위 근육 강화 마사지입니다. 엄지손가락으로 입술 주변을 부드럽게 눌러주세요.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근육도 탄탄해집니다. 이번에는 턱끝 근육 마사지입니다. 엄지는 아랫입술에, 검지는 턱 아래에 위치시키고 지그시 눌러 마사지합니다. 턱 중앙에서 아래턱을 따라 귀 아래까지 엄지, 검지, 중지로 잡고 눌러 마사지합니다. 마지막은 손바닥으로 볼 옆쪽 근육을 크게 원을 그리듯 눌러주며 마사지합니다. 어떠셨나요? 시원한 느낌이 드시나요? 이렇게 매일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한 구강을 만들어 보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